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경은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린 친구들이 이제 화장을 할 때 꿀팁.
그래도 새내기니까 파릇파릇하고 어려 보여야 되니까 새내기 친구들 꼭 지켜야 되는 거는 고개 이렇게 요즘에 아이돌들 많이 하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메이크업 아티스트 유명하신 원장님을 한번 모셔서 어떻게 또 예쁘게 화장을 어린 친구들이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고 도움을 얻으려고 합니다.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경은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작업을 삼십 년 동안 정말 셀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정말 딱 처음에 만난 사람 오 초 정도만 지나면 이 사람의 장단점이 딱 보여서 단점이 뭐기 때문에 어디를 죽여야 되고 어디를 살려야 될지 그, 그 메이크업으로 그거를 딱 정리를 하죠. 만약에 피부가 만약에 안 좋다 그러면 이 사람은 피부를 정리를 해주고, 눈빛이 너무 칙칙하고 어두워 그러면 속눈썹을 좀 해서 눈을 좀 환하게 보여준다든지, 또 입술이 칙칙하면 또 인상이 칙칙해 보이더라고요, 저는요. 그러면 또 입에다 혈색을 주고, 성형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메이크업으로 굉장히 관상을 다르게 할 수 있어서 저는 약간 관상론자.
그러면 원장님, 그 메이크업으로 변신이 과연 성형만큼 가능할까요?
완전 가능하죠. 사실 앞트임 뒤트임 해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플러스를 하면 더 판타스틱해져요. 저는 메이크업 오버쇼를 선생님들하고도 했었어요, 방송에. 예, 선생님들이 양악에 뭐 이런 걸 해주시면 제가 이제 그 친구들을 완벽하게 변신해주는 프로그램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화려하게 태어나는 거는 메이크업을 쫙 해놨을 때 정말 빛을 발하더라.
저도 환자분들 상담할 때 뒤트임 문의하시면 대부분 이렇게 아이라인 문신을 하고 오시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문신 돼 있는 데까지 늘려드릴게요. 그 다음엔 더 길게 그리세요. 그렇게 얘기를 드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수술 효과 플러스 화장이 결합되면 이제 효과는 배가 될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완전 네.
네, 네.
화룡점정이네.
그러니까 연예인들도 앞트임 뒤트임을 메이크 펜슬로 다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차라리 나중에 저기 병원 잘하는 데 있으니까 가서 그냥 앞트임 뒤트임을 해라. 오히려 제가 권할 때도 있어요. 티도 안 나고 잘, 그죠?
눈은 좀 그럴 것 같은데 코 낮은 거는 좀 커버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메이크업으로는 앞에서 봤을 때 사진으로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옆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높이셔야 됩니다. <laughs>
정면에서 쉐딩으로 높아 보이긴 할 수 있지만 측면 모습 코끝 떨어지고 이런 거는 만들 수가 없으니까.
맞아요. 안 돼요. 맞아요.
오늘 원장님 모신 거는 어린 친구들이 이제 화장을 할 때 꿀팁, 요렇게 하면 좀 더 내추럴하다.
네. 새내기 친구들 딱 이십 대 들어서 제일 하고 싶은 게 정말 쌍꺼풀이죠. 쌍꺼풀 하고 났을 때는 약간 붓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펄이 안 든 제품에 살구와 브라운 계열, 너무 브라운 계열 해도 너무 시커멓게 메이크업이 되니까, 그래도 새내기니까 파릇파릇하고 어려 보여야 되니까 살구빛과 베이지 브라운 계열이 들어있는 펄이 없는 제품으로 톤 다운을 시켜주고, 너무 라이너 막 진한 블랙으로 하면 너무 어색할 수가 있어요. 나 쌍꺼풀 했다 약간 이런 느낌 될 수 있으니까 브라운 펜슬로 자연스럽게 그 라인을 해주면, 그리고 마스카라 이렇게 딱 해주면 쌍꺼풀 한 거 티 안 나요. 요즘에 기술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내 눈인 것 같이 붓기도 딱 가라앉아 보이고 너무 자연스럽게 메이크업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대신 진짜 펄은 없어야 돼요. 쌍꺼풀 하고 나서 펄 있는 거 하면 안 돼.
반짝이는
번쩍이는 요 앞에 눈 앞머리, 고개 이렇게 요즘에 아이돌들 많이 하죠? 아니면 요 눈 밑에 그런 데만 포인트를 주면은 좀 더 눈이 초롱초롱 커 보이는 효과? 새내기 친구들이 꼭 지켜야 되는 거는 피부 표현. 메이크업을 하겠다고 막 하다 보면 피부 표현을 두껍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게 텁텁해 보이면서 오히려 나이가 들어 보이거든요. 근데 그 메이크업을 투명하게 하면 섀도우가 진해지고 립이 진해져도 그렇게까지 진해 보이지 않는데, 이게 베이스가 두꺼워지면 전체적으로 다 메이크업이 두껍게 보이거든요. 이게 허옇게 조명이 얼굴 떠있는 사람도 보면 촌스럽고 나이 들어 보이고, 투명하게 광이 살짝 나 있는 얼굴 있죠.
여기 떠 있나요?
그런 얼굴이 보면 되게 혈색도 있어 보이고 더 어려 보여요. 그때는 또 여드름이 많이 나서 더 두껍게 하려고 그러는데, 그럴 때는 여드름 난 부분만 컨실러로 해주고 안 난 데는 얇게 해주고, 어 그래도 저는 성인이 됐으니까 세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좀 혈색이 도는 듯한 그런 레드와 블러셔를 같이 tone and tone으로 맞춰버리면 생기도 있어 보이면서 되게 세련돼 보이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서 라이너 같은 거 뭐 이렇게 조금 얇게 싹.
원장님이 선호하시는 제품군이 있나요? 어떤?
사실 저희 제가 저기 제품을 만드는 만들었어요.
네네. 아,
자랑해야 되겠네요.
네, 한번
네, 제가 만든 제품은 이제 스카인드인데요. <laughs> 제가 사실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삼십 년 동안 오히려 메이크업을 저는 잘 안 해요. 여러 개 바르는 걸 저는 오히려 안에 친구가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하나만 바르면 다섯 가지 종류를 다 바른 것처럼. 그래서 이것만 하나 바르면 그냥 끝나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서 이렇게 약간 바르면 광도 나면서 톤 up을 시키고 립 바르고 뭐 눈썹 하고 하면 굉장히 꾸안꾸 메이크업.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바라본 이 성형이란
네. 메이크업을 하기 위한 기초 작전이다 생각해요. <laughs> 정말 필요한 기초공사. 성형을 잘해놓으면요, 메이크업을 했을 때 몇 배로 효과가 있어요. 한 거랑 안 한 거랑 정말 몇 배로 효과가 있어요.
저희가 성형수술을 해준 친구들이 친구를 소개해서 병원에 온단 말이에요.
또 맞아요.
근데 올 때 원장님 이 친구 아시죠? 사진을 딱 보여줘요. 근데 난 모르겠어. 화장을 너무 해서 너무 애가 예뻐져 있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성형으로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지만 또 이게 우리 화장으로서 또 이게 표현, 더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서로 어떤 시너지가 잘 작용되면 좋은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다. 오늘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경은 원장님 모시고 저희 성형과 관련해서 또 화장을 하면 얼마나 더 예뻐질 수 있는가 이런 꿀팁들을 좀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성형 컨텐츠로 그냥 성형외과적 내용만 쭉 해오다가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는 많은 어린 환자분들한테도 색다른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모셨는데 하여튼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이경은 원장님이 바라보는 위드란?
음.
함께하죠.
저희가 앞으로 힘을 합쳐서 아름다움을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훈훈한 세상. 네. 네, 원장님들 믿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